어, 오늘 일요일 시월 마지막 주 일요일이고요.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여기는 군산 신성호에서 갑오징어 열심히 낚고 있는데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갑오징어가 아주 핫하게 나오고 있어서 배 예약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미리미리 예약하셔서 갑오징어 손맛 진하게 보시고 가시고 맛있게 요리해서 가족들과 나눠 먹으면 이할 만한 낚시가 없죠. 오늘은 처음으로 갑오징어 낚시 스피닝 릴에 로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에기는 세네 장어포를 감은 삼봉이고요. 아, 삼봉 세네 삼봉 기가 막히네요. 마리 아주 올라왔고요. 지금 여기 군산 신성호 승선에서 흑도 부분인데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흑도 바닥 지형은 뻘 위주의 지형입니다. 폐그물과 다른 조사님의 라인 트러블만 없다면 갑오징어에 진하게 쪽 빨아가는 입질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용 로드는 팀런 로드인데 갑오징어에 쭉 당겨가는 입질과 늘어지는 초리의 변화를 보고 챔질을 했습니다. 갑오징어 채비 운영 방법은 로드를 들었다가 놓았다가 다시 들었다가 놓았다가 스테이 한 삼 초간 다시 또 들었다가 놓았다 반복하여 스테이. 무게감 플러스 초리대의 변화를 확인하신 뒤 무게감이 느껴지신다면 강한 챔질로 안정된 릴링을 하시면 됩니다.
참.
초리대에 쭉 늘어지는 것을 확인한 뒤 챔질. 뱅키시 십구 릴인데 아, 드래그음 좋습니다. 까랑까랑까랑까랑까랑. 전갱이 애긴데 쭈꾸미 때도 좋았는데 갑오징어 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갑오징어 몸을 회전하면 짝짝짝 사방에 전쟁터인 거 아시죠? 다시 확인 후 챔질. 전갱이, 아, 명불허전입니다. 명불허전. 들었다 놨다 무게감 느끼고 차이야.
조타 프리즘 레인보우에 나온 갑오징어입니다.
우리가 쭈꾸미 때만 사용한다고 생각했는데 갑오징어 때 아주 전천후로 조타 프리즘 에기 좋습니다. 만조와 간조 중간대 되는 시간대였는데 거의 뭐 폭풍적으로 피딩을 받았습니다. 특별한 액션을 주지 않아도 바로바로 쭉쭉 빨아가는 입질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혔어.
조타 레인보우에 나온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조타 프리즘 에기는 레이저, tinsel, 프리즘 효과를 모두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대와 상관없이 갑오징어가 입질을 활발하게 반응을 해주었고요.
연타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조타 프리즘 레인보우.
자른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너무 많이.
못 풀르잖아요. 지금 너무.
이제 못 풀르지. 잘, 잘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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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그래도 여기 잘라요. 여기. 와.
잘라. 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저, 저, 저 하나는 살렸어요?
네.
그럼 됐죠 뭐. 꼬인 걸 어떻게. 세네 퍼플 핑크. 심해 갑오징어 때 제가 많이 썼던 에기죠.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아주 잘 먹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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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물이 거의 정조 타임이 다 돼서 봉돌을 낮췄고요. 십팔 호로.
봉돌을 아침에 이십 호를 썼다고 계속 이십 호를 유지하지 마시고 봉돌에 변화를 주셔야 갑오징어 입질을 파악하기 쉽습니다. 또 그리고 갑오징어가 빙빙빙 돌아오면 먹물 튈 확률이 높죠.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겹조사님께 큰 피해가 갈 수가 있습니다.
초리에 무게가 실리고 무게감 느끼며 차이야! 수심이 오십 미터 이상 돼서 장어포를 감은 에기를 사용했습니다. 삼봉 에기가 깊은 수심에 반응을 많이 했고 삼봉 에기에 올라탄 갑오징어가 사이즈가 다 좋았습니다. 이날 한 오십 수 이상 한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이 삼봉 에기를 사용해서 잡은 에기였고요. 앞으로 시즌 마지막 후반으로 갈수록 삼봉 에기에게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사님들도 여기 세내에서도 삼봉 에기가 출시되었고 또 나오고 있으니 저렴한 가격으로 장어포를 업은 삼봉 이용하십시오. 아주 반응 핫합니다. 핫해. 차이야!
자, 지지 않습니다. 세네 삼봉. 후루꾸님! 아, 집중하느라고 말도 안 하네. <laughs> 아까, 아까 문어 한 마리 꼭 잡고 싶다더니. 나이스! 물 들어올 때 빼빨리. <laughs> 아, 개, 아우. 아, 한 마리만 딱 마지막에 잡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 어. 차이야! 아. 오늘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신성호에서 갑오징어 낚시했는데 호조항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오늘 삼봉에기 주로 사용했는데 깊은 수심에서 잘 먹어준 것 같고 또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많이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광어 다운샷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끝나 끝! 화이팅!
삼봉 에기에 감아뒀던 장어포는 미리미리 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더 쓸까? 아꼈다가? 이러다가 집에 왔을 때 그리고 며칠 뒤에 사용하려고 냄새를 맡으면 아, 스멜, 썩은 내가 진동합니다. 그러니 사용 후 미리미리 꼭 떼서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애기의 이물질도 안 묻어요. 이물질 묻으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 썩은 냄새.
아, 호주항으로 마무리합니다.